안녕하세요. 한의사 강용혁입니다. 오늘은 가족 간병을 하는 과정에서 우울증과 불안장애, 환청이 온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장애인 자녀를 양육하거나 가족이 아프거나 할 때 보호자가 먼저 병이 생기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그 이면에는 힘든 간병 과정에서 지나친 자기억압이 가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압력솥에 증기 배출구가 없다면 어떨까요? 맛있는 밥은커녕 뻥 터지면서 큰 위험에 처할 수 있죠. 인간의 욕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식욕이나 수면욕은 생산을 위한 재충전으로 여기는 반면 유독 조금 쉬고 편하게 즐기고자 하는 유의 본능은 억압되기 일쑤입니다. 특히 한국적 정서는 이런 욕구 억압이 강한 편입니다. 우울증 약을 먹고 있다는 60대 여성 환자 사례입니다. 한참을 말없이 눈물만 흘리던 할머니는 아무런 의욕도 없고 밤에는 이상한 소리가 들려 도저히 잠을 이룰 수 없다고 호소했습니다. 입맛도 없지만 그나마 조금 먹고 나면 가슴 어딘가 답답하고 꽉 막힌 것 같다고 합니다. 사연을 들어보니 중병으로 투병 중인 동생을 직접 간병한 것이 계기였습니다. 어쩌면 다신 보지 못할 텐데라는 간절함에 동생을 자신의 집으로 짐을 싸서 오게 했답니다. 두어 달 함께 지내면서 손수 간호해주려 한 것이 화근이 된 거죠. 오순도순 자매의 정을 느끼고 싶었다는 애초의 바람과 달리 밤마다 구토와 통증에 흐느끼는 동생을 숨 돌릴 틈도 없이 밤낮으로 곁에서 지켜봐야 했습니다. 결국 포기했고 아픈 동생이 간 뒤론 하루 종일 눈물만 나고 불면증과 환청까지 생겼습니다. 할머니의 체질은 태음인인데 정에 이끌려 일을 크게 벌였다가 뒷감당이 안 되면 공황장애 같은 불안장애에 빠지기 쉽습니다. 무엇보다 아픈 동생을 집에서 내보냈다는 죄책감이 중요한 원인이죠. 예를 타거나 인륜을 잘 아는 태음인이기에 인륜을 저버린 듯한 양심의 가책을 더더욱 견디기 어려웠던 겁니다. 환청은 가책에서 비롯된 자기 내부의 소리입니다. 고령임을 감안해 그동안 축난 몸을 추스르는 보약과 억압된 죄책감을 덜어주는 면담 치료를 병행했습니다. 젊은 자식들도 감당하기 힘든 일을 노인이 맡으려 한 것 자체가 무리였던 거죠. 지금이라도 동생은 병원에 입원케 하고 일주일에 한 두 번씩이라도 찾아가 말벗이라도 해주면 동기간의 도리는 다하는 것이라 위로했습니다. 얼마 뒤 할머니는 병원에 입원한 동생이 고마워하며 반갑게 맞이해 주었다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이후 두 차례 한약을 더 복용하고 환청도 사라졌고 우울증약 없이도 잠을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가족 간병 중 보호자가 도리어 병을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환자에 가려 아파도 호소조차 하기 힘든 분위기죠. 무엇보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긴 간병 과정에서 잠시 벗어나고 싶어도 스스로의 양심이 주위 시선을 의식하게 만듭니다. 시간이 길어질수록 무의식에선 언제 끝나나, 차라리 이제 그만 끝났으면 하다가도 차마 인간으로서 어찌 그런 생각을 이라며 억압하고 양심의 가책을 받습니다. 이럴 때 꼭 필요한 처방이 바로 햇볕입니다. 주기적으로 환자와 병실을 떠나 바깥 바람을 쐬는 겁니다. 그러나 이렇게 말씀드리면 대부분 아픈 사람을 놔두고 나 혼자 어떻게 그래요 라는 반응을 보입니다. 가급적 즐겁게 지내고 만난 외식도 하시라 하면 마치 현충일날 술 마시고 노는 것 마냥 죄책감부터 갖는 거죠. 그러나 환자를 위해서라도 이렇게 해야 합니다. 보호자가 먼저 지치면 환자도 힘들어집니다. 보호자의 활력이 환자의 생존 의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양심의 가책은 잠시 내려놓아도 좋습니다. 즐겁고 편하게 놀고 즐기는 유희는 결코 무익한 게 아닙니다. 때로는 극한의 압력을 견딜 수 있는 유일한 증기 배출구이자 재충전을 위한 훌륭한 보약이 되는 거죠. 지금까지 한의사 강용혁이었습니다.